와, <laughs> 비주얼 대박이다 이거. 갑자기 무슨 컨셉이에요?
컨셉 어땠노? 오늘 칠 텐트는 어반사이드의 스테고를 잡으러 왔어.
왜요? 스테고가 뭔데요?
스테고 모르나? 스테고사우루스 모르나?
아, 공룡 이름이에요?
그래, 오늘 잡아 모아야 된다. 알겠나?
<laughs>
으그 차차.
가방 이쁘다.
우야, 차! 텐트 크기에 비해서 이제 무게감도 생각보다 가벼워.
구성품을 한번 보여주시죠.
본체, 스킨, 본체 폴대, 플라인가? 우와, 폴대 너무 많다. 지금 뭐가 메인인지 이런 거 잘 모르니까 한번 다 펼쳐볼게요.
네.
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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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, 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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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. 요 근래 텐트 친 거 중에서 폴대 제일 길다.
<laughs> 진짜 길다 이거.
이 봐봐, 폴대 봐봐. 요 있지? 요거부터 다 깼어.
노란색 먼저.
팡팡 시동생. 헷갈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여기 색깔 표시가 다 돼 있어.
네.
노란색 보이지?
노란색, 아, 스티치로?
사실 요런 거만 있으면 초보들도 찾기 쉬우니까 맞지?
그치? 어우, 쑥쑥 들어가는데요?
와, 이래 되면은 솔직히 좀 힘든 게 없다 맞지?
그치? <laughs>
자, 요거를 이제 자립시켜 주겠어.
그러겠어.
이게 두 개가 있어.
네.
아까 보니까 사이드를 나중에 안쪽에 꽂을 거야. 그래서 지금은 바깥쪽에 이쪽 먼저 체결하고,
그러니까 꽂고서 이게 세워줘야 되는 거죠. 오케이. 좀 전에 지금 이렇게 메인 폴 두 개로 자리 비슷하게 할 때까지 제가 한번 잡았거든요. 두 분이서 설치하시는 게 아마 FM이지 않을까.
여기 보시면 이 사이드로 들어가는 파란색 폴대,
한 사람이 잡아주고 파란 폴 하나만 딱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 할 수 있어요. 그죠?
요거 다들 쉽다고 하셨는데 2인 기준으로는 되게 쉽습니다. 근데 1인으로 하기에는 이제 워낙 큰 텐트다 보니까 중심 잡고 이제 스킨 잡아주는 사람 하면 보조가 필요합니다.
네.
요거까지만 들어가면 나머지는 수월 다.
수월타.
여기 가면 이제 파란 색깔 들어가겠지.
그래서 파란색 두 개가 들어가서 자립은 끝났고 이제 나머지 빨간색 양쪽에 짧은 거 두 개 들어갑니다.
마지막 이제
지금 아까 메인 폴은 바깥에 클립에다가 했고 안쪽 클립으로 해서
이렇게 꽂아놓고, 이거는 딱히 뭐가 없어.
네, 거기 그냥 끈으로 고정하고,
요거를 잡아놓고
네.
끝인 것 같은데 이게?
클립만 이제 걸어주면 끝날 것 같아요. <laughs> 스테고가 완성됐습니다. 와, <laughs> 비주얼 대박이다 이거.
진짜 공룡 느낌이거든요 이게.
아.
근데 그거를 이제 뭐라 해야 되노?